지금 우유 세 개 먹을래. 너네들 뒤에서 뭐해?
아니 아니 그
맨소리랑 괜찮지? 나 큰 거 껴도 괜찮아. 그러면 뭔가 느낌이 이상해. 꿀, 꿀꿀. 아, 물이 차였나?
상관없어?
그냥 엄마가 섞어줘. 봐봐. 진짜?
올리고 싶은 만큼 올려. 그냥 한 장씩만 올리면 돼. 그렇지. 잘한다. 또 올려. 자르면은 다 이뻐.
이건.
어. 샵.
그다음에 고기.
왔어. 이제 자른다. 배, 어. 응.
오.
어. 여기 옆으로 이렇게 붙여서 세우세요. 아주 잘했습니다.
더 만들자.
어, 재밌지? 이거 하려고 그랬어. 올리세요. 고기도 팍팍 올리세요.
나 고기. 배추 다음에 고기는 꼭 넣어야지 예뻐.
어, 아무거나 쪽으로도 올리고 균형을 맞춰주세요. 저기 보면 너무 이쁘죠? 계속 올려주세요. 아주 잘했어요. 마지막 고기 다 올리세요. 한 번에 착 올리세요. 괜찮아요. 어, 아이 잘했어요. 자, 어,
어때, 유나?
응. 응.
주세요. 어, 칼.
진짜.
<laughs> 너무 잘했어요.
가운데.
어. 와, 꽃이 완성된. 아유, 좋아요.
난 진호부터 다 자른 거야? 이거. 응. 음. 진호가 이렇게 많아? 아, 그거 모든 거 합쳤구나. 찌찌묵 묵묵빠.
찌찌 빠! 찌! 찌찌 목!
너무 뜨거우니까 조심해.
응. 안 뜨거운데?
안 뜨거워?
응.
이렇게 막 연기가 파락파락 나는데? 너무 뜨거운데?
하나도 안 뜨거운데?
들어서 더 맛있나 보다. 우와. 우와. 같이. 어, 어, 갖다 줘. 아유.
근데 다음에는 누가 왕, 아빠가 왕이고 제일.
가 있단 말이야.
아.
우와, 돌아가는.
담가주세요. 담가주세요.
아, 진짜 웃기다.
좀 바글바글 끓여야 돼 계속. 이거 좀 걷어낼까?
농사들이 청명.
안 되겠다. 엄마.
아니야, 아파, 아파. 그냥 이게 이게 그럼 이거 못 잡게. 마. 이쪽에 있다. 응. 이거 맛있다. 응.
하나 더 줘? 어?
다 먹었어.
김치전?
응. 안 찍어 김치전.
음, 응, 김치전 해줘?
응.
알았어.